미스터트롯3 3화. 왜 김용빈의 빛나는 무대를 3회에서 볼 수 없게 되었을까? 현역가왕2의 결방에 이어 미스터트롯3도 갑작스럽게 방송이 연기되었다. 2024년 12월 29일은 한국 항공 역사에 영원히 남을 비극적인 날로 기록되었다. 제주항공 7C2216편이 태국 방콕을 출발해 전남 무안국제공항으로 향하던 중 활주로에 동체 착륙하며 콘크리트 벽과 충돌했고 이로 인해 대규모 폭발이 발생했다. 탑승자 181명 중 단 2명의 승무원만이 구조되었으며 나머지 179명이 목숨을 잃는 참사가 발생했다. 사고 직후 국토교통부는 국가애도 기간을 선포하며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사고 원인 규명과 수습을 위해 총력을 기울였으며 비극을 최소화하기 위한 긴박한 움직임이 이어졌다. 방송사의 결방 결정, 추모와 책임감의 표현. 제주항공 참사 이후 방송사들은 국민적 슬픔에 동참하며 주요 프로그램의 방영 일정을 조정했다. MBN의 현역가왕2는 예정된 6회 방송을 12월 31일에서 다음 주로 연기하며 희생자들과 유가족에 대한 존중을 표현했다. 시청자들도 이러한 결정을 공감하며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다. 현역가왕2는 패자부활전을 통해 감동적인 이야기를 선사해왔으며 특히 진해성, 송민준, 김중연 등이 펼친 무대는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바 있다. 하지만 제작진은 국가애도 기간 동안 방영을 강행하지 않겠다는 결단을 내렸다. 한편 TV조선의 미스터트롯3 역시 예정된 3회 방영을 1월 2일로 연기할 가능성이 높다. 첫 방송에서 12.9%, 2회에서는 15.1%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프로그램이지만 국민적 추모 분위기를 고려한 신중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 현역가왕2와 미스터트롯3, 치열한 경쟁과 감동의 순간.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은 현재 한국 예능의 중심에 서 있다. 현역가왕2는 경쟁이 심화되며 강문경, 진해성 등 주요 참가자들의 열띤 무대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반면 미스터트롯3는 초반부터 가파른 상승세를 기록하며 참가자들의 사연과 음악이 결합된 감동적인 스토리로 팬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 두 프로그램은 트로트 장르의 매력을 선보이며 선의의 경쟁을 펼쳤지만 이번 참사로 인해 한 목소리로 국민적 애도에 동참하며 잠시 발걸음을 멈췄다. 주간 시청률 분석, 트로트와 드라마의 대결. 이번 주 시청률 차트에서 가장 눈에 띄는 프로그램은 미스터트롯3로 2부 방송은 15.056%의 시청률과 약 290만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 참가자들의 진정성 있는 무대와 감동적인 이야기가 이 같은 성과의 원동력이었다.
2위는 KBS2의 다리미 패밀리로 약 266만 명의 시청자를 확보하며 15.5%의 시청률을 기록했으나 소폭 하락했다. 가족 간의 갈등과 화해를 다룬 따뜻한 이야기와 배우들의 자연스러운 연기가 여전히 시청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흥미롭게도 미스터트롯3는 1부와 3부도 각각 13.733%, 13.426%를 기록하며 상위권을 석권했다. 이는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인기를 반영하는 결과다. 다양한 장르 속에서의 선전. 트로트 예능 외에도 다른 장르 프로그램들도 상승세를 보였다. MBC의 나 혼자 산다는 전주 대비 1% 상승한 7.2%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출연자들의 일상이 공감을 얻었다. 느 유퀴즈 온 더 블록도 5.924%의 시청률을 유지하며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드라마 부문에서는 KBS1의 결혼하자 맹꽁아와 JTBC의 옥시부인전 2 각각 11.083%와 8.729%의 시청률로 상위권을 유지하며 감동적인 스토리와 뛰어난 연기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결방 이후의 기대와 전망. 제주항공 참사로 인한 결방은 많은 이들의 아쉬움을 남겼지만 시청자들은 결방 이후 더욱 감동적이고 열정적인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미스터트롯3 현역가왕2는 더 강렬한 퍼포먼스와 스토리로 돌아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전망이다. 방송사들의 신속하고 책임감 있는 대응은 국민적 신뢰를 더욱 높였으며 이러한 선택이 비극을 딛고 희망으로 나아가는 사회적 연대의 기반이 될 것이다. 결론, 비극 속에서 빛나는 희망. 제주항공 참사는 한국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사회적 연대와 추모를 통해 슬픔을 함께 나누는 계기가 되었다. 방송사의 결방 결정은 국민적 분위기를 반영한 책임감 있는 행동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는 대중과의 신뢰를 공고히 하는 중요한 발판이 되고 있다. 2025년 새해를 맞이하며 트로트 열풍과 다양한 드라마들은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다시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다. 밝은 내일을 향한 여정 속에서 이번 비극이 남긴 교훈은 모두의 가슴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김용빈 30은 국악과 트로트라는 두 가지 음악 장르를 넘나드는 실력파 아티스트로 어린 시절부터 탁월한 재능을 인정받은 인물입니다. 그는 21년의 긴 경력을 자랑하며 단순히 어린 트로트 신동으로 머무르지 않고 깊은 감성과 탄탄한 실력을 갖춘 성숙한 음악가로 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상처와 고뇌가 가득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를 음악으로 승화시켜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김용빈의 삶과 음악 여정을 다각도로 조명하고 최근 미스터트롯3 복귀를 통해 보여준 새로운 도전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김용빈의 어린 시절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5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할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으며, 이러한 가족사는 그의 정서적 성장과 음악 여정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부모님의 부재 속에서 그는 외로움과 자기 연민을 느끼며 성장했지만, 할머니는 단순한 보호자를 넘어선 어머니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김용빈의 할머니는 대구에서 유명한 미용사로 일하며 생계를 책임졌고, 손자의 음악적 재능을 발견한 후 그의 꿈을 위해 헌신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어린 김용빈이 동네 노래자랑 대회에 나가 처음 주목받았을 때도 할머니는 그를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김용빈은 이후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경연대회에 참가하며 점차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이를 계기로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본격적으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족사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복잡해졌습니다. 부모님은 각자의 삶을 새롭게 꾸렸고, 그는 새로운 형제들과의 관계 속에서 정서적 갈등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에게 큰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그의 음악적 표현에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의 음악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은 바로 그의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손자의 재능을 일찍이 알아보고 손자를 위해 자신의 삶을 완전히 바쳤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 김용빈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학교와 공연장을 오가는 그의 일정을 도맡아 관리하며 매니저 역할까지 했습니다. 특히 할머니와 손자의 관계는 단순히 가족의 유대를 넘어 서로를 지지하고 의지하는 특별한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김용빈은 자신의 공연에서 늘 할머니를 언급하며 그녀의 헌신과 사랑을 강조했고, 이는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항상 공연장 한편에서 손자를 지켜보며 그의 성공을 함께 기뻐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돌봄을 넘어 가족 간의 사랑과 헌신이 어떻게 사람을 변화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사례로 남았습니다.